실크 소재, 약한 소재로 구성되어 있어서 드라이 클리닝으로 세탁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린넨 소재, 세척을 잘못한 경우 수축으로 인해 길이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말 소재로 되어 있어 드라이 클리닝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암막 커튼, 분리하여 먼지를 털어준 뒤 미온수에 옷세제를 붓고 오염이 심한 부분을 먼저 손으로 부드럽게 지워줍니다. 그 뒤 세탁망에 넣은 후 세탁 후 약하게 탈수하고 커튼봉이나 레일에 달아 완전히 건조될 때까지 말려주면 됩니다. 면 소재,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를 푼 뒤 세탁망에 놓고 두세 시간 정도 때를 불린 후 빨래를 합니다. 세게 빨래를 하면 구겨지거나 변형될 수 있어 약하게 빨래하는 것이 좋습니다. 레이스, 손상이 쉽게 되므로 되도록이면 손빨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지근한 물에 중성세제를 푼 뒤 10분 정도 담가 때를 불리고 손빨래를 하면 됩니다. 린넨 소재 커튼, 거실 인테리어 컨셉이 블랙인 화이트라면 화이트, 그레이 등 모노톤의 린넨 커튼을 설치하여 시크한 느낌을 살려줍니다.
로만 쉐이드, 구조도 간단하고 무엇보다도 줄만 잡아당기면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조작이 편리합니다. 티타이트 커튼, 티타이트는 비교적 다른 커튼보다 쉽게 설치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단색 암막 커튼, 암막 커튼은 사생활 보호는 물론 창을 통하여 들어오는 햇빛을 완벽 차단해 실내 온도가 상승하는 것을 효과적으로 막아줍니다. Cascade, 다양한 패턴으로 나오는 추세라 주로 가을에 인기가 있는 커튼입니다.